몇 년 전 나는 축축하고 어두운 방에 있었기 때문에 마우스조차도 불쌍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내 손 사이에 빈 주머니를 잡고 나에게 물었다. 나는 하루에 열두 시간까지 어려움을 겪었지만 달 말에는 빵과 버스 통로에 충분한 부스러기만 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상황은 내 문제가 저급이 낮다고 믿는 것이었습니다. 가족 저녁 식사에서 할아버지는 현명한 눈으로 나를 보았을 때까지 당신은 거의 돈을 벌기 때문에 가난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얻는 것을 통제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가난하지 않습니다. 자산은 조직을 좋아합니다. 돈은 주의를 요구합니다. 당시 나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나는 추가 및 빼기를 할 수 있었고 내 월급과 구매를 주목했다. 그러나 그는 미소를 지으며 미소를 지으며 옐로우 페이지와 함께 오래된 노트북을 건네주었고 각 비용은 정확하게 등록되었습니다. 빵 마이너스 오 센트, 우유 마이너스 십이 센트, 정장 삼 루블을 위한 직물. 가장 작은 손톱조차도 주목되었습니다. 이 노트북은 부자가 되었다고 그는 말했다. 똑같이 인내심이 있다면 목적지를 비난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간단한 노트북? 노트. 어떻게 누군가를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정확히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모두 마법의 공식, 야생 투자 또는 숨겨진 은행 비밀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가장 큰 비밀이 너무 단순해서 이것이 무시되는 이유입니다. 나는 또한 당시에 웃었다. 이 메모는 무엇입니까? 나는 물었다. 나는 이미 돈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당신은 당신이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당신은 왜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돈은 침묵으로 사라지고 당신이 눈치채지 못하는 작은 구멍을 뚫고 떨어지고 당신은 그것이 불운이라고 생각합니까? 그 말이 내 머릿속에 망쳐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학교 노트북을 가져다가 첫 페이지에 날짜를 썼으며 모든 페니가 지출한 모든 페니를 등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어리석고 피곤해 보였습니다. 그것은 모퉁이, 버스, 담배팩에서 구입한 소다를 썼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후 나는 밤에 앉아 메모를 검토했고 내가 본 것은 충격을 받았다. 내 월급의 삼분의 일은 내가 눈치채지 못한 것들에 남았습니다. 빠른 카페, 담배, 과자, 혼자서는 무의미해 보였지만 함께 나방처럼 내 돈을 코트로 삼켜버렸습니다.
나는 가슴의 압박감으로 노트북을 닫았다. 부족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었지만 내가 내 최악의 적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은 공포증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옳았습니다. 나는 돈을 관리하지 않았다. 나는 그가 손가락으로 탈출하면서 수동적인 것을 보았다. 고백, 급여 전체가 어디로 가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도착하고 일주일 안에 반이 사라집니다. 당신은 당신이 특별한 것을 쓰지 않았다고 맹세하지만 계정은 닫히지 않습니다. 이제 모든 동전, 모든 음표, 모든 폐기물을 반영하는 거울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거울은 존재합니다. 지출을 등록하는 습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마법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은행은 당신에게 그것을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유를 아십니까? 당신이 혼돈, 계약 부채, 돈이 어디로 가는지 전혀 모른다는 것이 그들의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항상 아무것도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재정을 통제하는 것은 시스템의 인질이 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이제 질문을 허용합니다. 그러한 기본 습관이 빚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재정적 독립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까? 나는 부족한 살았던 사람, 모든 변화, 심지어 자본을 축적하고 사업을 건설한 사람들조차도 내 여정을 공유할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당신이 돈을 통제하지 않으면 누가 당신의 삶을 담당합니까? 많은 사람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자신이 가진 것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은 부자가 아닙니다. 이라고 유대인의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실제로 배웠다. 글을 쓰기 시작했을 때 나는 우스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친구들이 걱정하지 않고 걱정하는 동안 나는 노트북과 함께 각 진짜를 등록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바꾸는 것은 이 바보였습니다. 첫 번째 발견은 첫 달에 나왔습니다. 나는 음식보다 담배와 맥주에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럴 수 없어. 그러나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나는 내가 부끄러워했다. 그는 빈곤에 대해 불평했지만 돈을 버는 사람은 나였습니다. 두 번째 달에는 표준이 분명했습니다. 저의 지출은 필요가 아니라 습관에 의해 움직였습니다. 나는 요리에 게으름을 먹었고 오래된 옷이 여전히 봉사했을 때 새 옷을 사서 돌아오지 않은 친구들로부터 돈을 빌려주었다. 이 모든 것이 깊은 백구멍을 형성했습니다. 언제였습니다.
나는 할아버지로부터 또 다른 문구를 상기시켰다. 작은 단계, 큰 변화. 나는 명백한 것으로 시작했다. 나는 불필요한 구매를 중단했다. 한 번이 아니라 양심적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원한다면 삼 일을 기대했습니다. 그때 이후에도 여전히 원한다면 나는 그것을 샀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단지 승객 변덕이었습니다. 몇 달 안에 이미 상당한 금액을 절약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일주일에 한 번 지출을 분석하는 것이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밤 나는 테이블에 앉아서 노트북을 열고 검토할 것입니다. 돈은 어디에서 사라졌습니까? 나는 종종 나를 놀라게 했다. 전혀 박탈하지 않고 나의 경비는 절반으로 떨어졌다. 돈이 어디로 갔는지 보기 위해. 육 개월 후 나는 첫 번째 예비군을 가졌다. 작지만 내 처음으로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보안을 느꼈습니다. 그리워하면 어떨까요? 나는 예비군이 있다 오고 대체되었습니다. 이 느낌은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가 큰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수. 부는 십, 이십 레이스이지만 정기적으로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유대인들은 초기에 가르칩니다. 저장된 동전은 재량 없이 실제 지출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나는 거의 유지했지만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일 년 만에 그는 친구와 소규모 사업에 투자할 만큼 충분히 모였습니다. 우리는 뉴스스탠드를 열었고 또 다른 신문을 열었습니다. 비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벤처 자체에 있지 않았지만 내가 시작할 자본이 있다는 사실에 있었고 이 수도는 통제와 여분을 배웠기 때문에 존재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는 당신에게 전달하고 싶은 세 가지 금 규칙을 설정했습니다. 먼저 잇몸이나 버스 티켓까지 모든 것을 등록하십시오. 전체 그림이 보이면 환상이 사라집니다. 둘째, 매주 분석. 일주일에 한 번 앉아서 정말로 필요했습니까? 이것이 내 목표에 더 가까워집니다. 셋째, 지출 전에 저장하십시오. 이달 말에 남은 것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자신을 위한 세금수로 일찍 금액을 분리하면 유익합니다. 수년에 걸쳐 나는 왜 많은 사람들이 빈곤에 처해 있는지 관찰했습니다. 그들은 오늘만 산다. 그들은 내일 계획 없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소비합니다. 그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여 운이 언젠가 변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행운은 준비된 사람이 선호합니다. 그리고 준비는 노트북과 펜으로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잘 벌 수 있지만 함께 재정적인 구멍을 형성하는 작은 누출을 보지 못합니다. 그들은 저축에서 더 많은 돈이 있을 때까지 계획을 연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시작하지 않으면이 더 많은 이 오지 않습니다. 은행, 광고 및 마케팅 전문가는 귀하가 지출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똑똑합니다. 그들은 인간 심리학을 알고 당신이 행복하기 위해 필요한 환상을 만듭니다. 그러나 진정한 재정적 지혜는 그 반대를 가르칩니다. 자유는 돈을 보고 여기서 기다리십시오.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결정하십시오. 나는 스물세 살 때 에피소드를 기억한다. 버스에서 나는 그의 손바닥에 약 쉰 개의 동전을 가진 남자를 보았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딱딱한 빵지라고 부르며 웃었다. 그러나 나는 그는 옳다. 그는 통제한다고 생각했다. 몇 년 후 그는 같은 딱딱한 빵지 가게를 열고 동네에서 존경받는 인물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웃으면서 그는 기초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해했다. 사회는 현재에 대항하는 사람들을 조롱한다. 비판을 받은 사람들의 조언이 필요할 때까지. 잘 듣습니다. 부는 은행에서도 태어나지 않으며 정교한 투자로 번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것으로 시작합니다. 펜, 종이 및 자신과의 정직. 각 현실을 등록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면 자신의 삶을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돈은 끝이 아니기 때문에 도구입니다. 그리고 버려진, 녹슬거나 잘 사용되지 않은 도구는 아무것도 구축하지 않습니다. 내가 간신히 먹어야 했던 시대와 오늘 내 인생을 되돌아보고 비교할 때 나는 기본적인 진실을 깨닫습니다. 그것은 나를 돌려주는 돈이 아니라 내 동맹국이 아니라 내 동맹국을 만든 징계였습니다. 나는 빵과 우유에 보낸 모든 페니가 당신의 손에 보낸 노트북을 가지고 오래된 의자에 앉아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 순간 나는 작은 느낌이 들었다. 그러나 그것은 모든 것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돈이 있으면 통제를 시작할 것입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부자는 내가 통제하기 시작하면 돈이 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부는 디. 이스플린. 그리고 나는 솔직해야 합니다. 운이 좋지 않거나 상속 또는 운이 좋지 않습니다. 각 기능을 유지하고 곱하고 존중하는 기능입니다. 돈을 손님으로 생각하십시오. 조직, 관심과 감사로 그들을 받으면 돌아와서 더 많은 친구를 데려옵니다. 그러나 그들이 소홀히 다루는다면 그들은 곧 떠나고 곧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전통에는 동전은 소음을 좋아하지 않으며 침묵과 질서를 선호합니다. 누군가를 풍부하게 하는 것은 애도 나 변명이 아니라 등록, 절약 및 계획에 조용하고 끊임없는 체계적인 습관입니다. 오늘 시작하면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일주일 후 각 비용을 기록하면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한 달 안에 충동을 통제하고 폐기물을 줄입니다. 일 년 안에 그것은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예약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재정을 지휘한다는 확실성입니다. 진짜 이야기. 나는 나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지만 빚을 지는 훌륭한 소년을 만났다. 그는 이 메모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돈이 있어요. 나는 단 한 달 동안 그의 지출을 등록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웃었다. 십 년 후, 나의 현실은 달랐습니다. 내 자신의 집, 유료, 해외 공부, 아이들의 사업. 그. 나는 여전히 아파트를 임대했고 급여가 떨어질 때까지 대출에 의존했다. 당신은 이해했습니까? 미래를 정의하는 것은 급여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점검 목록, 오늘 실행 계획이 시작됩니다. 종이와 펜을 가져가십시오. 이것은 오 분도 채 걸리지 않지만 궤도를 바꿀 것입니다. 일 주차, 각성. 휴대전화에서 노트북을 구입하거나 스프레드 시트를 만듭니다. 황금 규칙, 당시에는 비용을 적게 기록하십시오. 주가 끝나면 모든 것을 추가하고 가장 많은 돈을 소비한 세 가지 범주를 식별하십시오. 이 주차, 의식. 계속 기록하십시오. 피할 수 있는 구매마다로 표시하십시오. 충동에 얼마나 잃어버린 금액을 추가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의 첫 번째 숨겨진 경제입니다. 삼 주차, 첫 번째 단계. 십 퍼센트의 십 퍼센트, 오는 소득, 급여, 불이, 선물, 에서 즉시 십 퍼센트를 분리합니다. 봉투, 돼지은행 또는 별도의 계정에 보관하십시오. 주가 끝나면 이 가치를 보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사 주차, 통제. 달 마감, 얼마를 썼습니까? 낭비는 얼마입니까? 얼마나 여유가 있었습니까? 다음 달에 기본 사항 만들기. 음식의 X, 운송을 위한 Y, 여가를 위한 Z. 한도를 준수하십시오. 변명이 없습니다. 삼 개월 후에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얀색 체크표 지출을 등록하는 습관, 손쉬운. 말리에서 사라지는 돈이 적습니다. 하얀색 체크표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은 예비. 일 년 안에 당신은 다음을 가질 것입니다. 돈다발 상당한 금액, 겸손한 급여를 받더라도. 방패 단전, 이달 말까지 오지 않는다는 두려움 없이. 로켓 기회, 이제 금융을 보내기 때문에 투자 또는 사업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순간 또는 더 높은 급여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가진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나는 임대방에 있는 젊은이였습니다. 습관의 단일 변화는 모든 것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누구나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펜을 얻으십시오. 노트북을 엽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의 자유를 향한 첫 단계일 수 있습니다.